네, 같이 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알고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아멘. 네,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범죄한 후에 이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는 좀 서먹서먹한 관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이상 나의 백성이라고 부르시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그 정도로 하나님이 우상을 숭배한다는 것을 싫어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영적인 간음이라고 하죠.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기에 하나님은 그 간음을 무지무지 싫어하시고 노여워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너무 싫어하셨고 진노하셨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이제 더 이상 함께하고 싶어 하지는 않으실 정도로 화가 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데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가지는 않겠다. 그러나 너희들의 앞서서 사자를 보내서, 사자라면 하나님의 천군 천사들을 보낸 사자를 보내서 가나안 땅을 이제 정복할 수 있도록 해서 하겠지만 나는 너희들과 함께 가지 않겠다. 하나님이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에게서는 사형 선고를 내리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없이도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사자를 보내겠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은 안 가신다. 이 말씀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슬퍼했고 그들은 이제 몸단장도 하지 아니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진노하셨고 모세가 이제 하나님께 다시 기도하는 겁니다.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자, 하나님께서 함께 가라고 하셨는데 뭐 이것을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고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라고 하면 지금 아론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른 어떤 동역자를 하나님 그렇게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가 하면 이것을 하나님께서 사자를 앞서 보낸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그보다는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가주셔야 합니다. 이것을 역설적으로 그렇게 모세가 이야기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안 가시고 사자를 보내신다고 하시는데 하나님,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주셔야 합니다. 아마도 그런 의미가 더 강할 것 같아요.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오니, 이름으로 안다고 하는 겁니다. 이름은 그 사람의 정체를 드러내는 거죠. 하나님이 모세 앞에 나타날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정체성인 것입니다. 하나님 하면 그분은 스스로 계시는 분이다. 세상에 어떤 신도 스스로 있는 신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사람이 만든 신은 많이 있지만 스스로 계신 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장점이 뭡니까? 가장 큰 특징이 뭡니까? 스스로 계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바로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어떤 분인지를 드러내는 정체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름으로도 너를 안다고 하는 것은 모세에 대해서 모르는 것 없이 하나님은 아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의 장점도 아시고 약점도 아시고 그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고 하는 겁니다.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하나님이 은총을 베풀어 주셨다고 하는 것은 모세를 하나님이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고 때로는 친구와 대면하는 것처럼 그렇게 함께 해주시는 것이죠. 네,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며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것을 이제 좀 보여주세요. 이 모세의 간구 속에는 하나님 함께 가주세요. 우리만 가게 내버려두지 마세요 하는 의미가 계속해서 의미를 다 가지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모세의 속마음은 하나님 함께 가주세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등을 돌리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이 우리에게 머물러 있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총을 다시 있게 해달라고. 다시 말하면 하나님, 우리 이 백성 버리지 마시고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동행해 주세요. 이것을 모세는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주의 백성으로. 지금까지 하나님 네 백성이다, 그냥 백성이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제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긴다고 하는 의미는 하나님 재심해 주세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이제 하나님 고려해 주세요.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 이제는 좀 용서해 주세요. 그런 의미로 여기서는 바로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은 이 모세의 장황한 말 속에 무슨 의미를 가지고 모세가 이야기하는지를 아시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한 번에 대답해 주십니다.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내가 너희만 보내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이 함께 가실 때 모세가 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인해 모세는 진정한 쉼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진정한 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가지고 우리를 이곳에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가신다고 하니까 모세는 사실 너무 기쁘죠. 그래서 다시 또 하나님 앞에 확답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이 안 가시면 우리를 이곳에 올려보내지 마세요. 우린 차라리 이 광야에서 하는 게 낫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곳은, 안 계신 곳은 그 땅이 약속의 땅이라 할지라도 이 광야만 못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광야가 차라리 낫습니다. 그런 의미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까? 무엇으로 알겠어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것으로 아는 것이죠. 열방 중에서 선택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것, 이것이 바로 은총을 입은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백성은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뿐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를 위하여 주어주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는 그 사건을 임마누엘이라 그렇게 말씀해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는 말씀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백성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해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게 되면 임마누엘로 함께 해주신다. 함께 해주실 때 우리는 진정한 쉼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세상을 아무리 나름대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해주시지 아니하시면 한평생 진정한 쉼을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를 기뻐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런 특권을 누리게 하여 주셨습니다. 오늘도 주님 주신 은혜 안에서 진정한 쉼이 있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